인생을 허비하시렵니까? 증오심이 가득한 삶으로, 절망적인 삶으로 인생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고통적인 삶으로, 슬픔의 삶으로, 용서하지 못하는 삶으로 인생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결단으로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다짐으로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확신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기도와 말씀으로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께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사랑과 긍휼한 마음을 주시도록 간구해야겠습니다. 그래서 가족부터 친절한 마음으로 관심을 가지고 섬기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